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오후 이십 시 오십구 분에 염소자리에서 신년 첫 신월이 일어납니다. 땅의 사인이자 토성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때마침 새해 첫 신월이니 올 한해 일 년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우주에 선언하면 좋습니다. 사회적으로 달성하고 싶은 목표나 지금 스텝에서 조금 레벨이 높은 꿈을 계획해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보통 레벨이 높은 꿈을 향해 전진할 때는 누구나 부담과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이번 신월에 선언하는 소원은 우주로부터 염소자리에 강한 추진력을 받을 수 있어서 자신을 믿고 앞으로 크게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성의 별 수성도 순행 중인 지금 이루고 싶은 큰 꿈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소원문을 작성해 주세요. 장기적인 목표를 내걸고 행동에 착수한다. 신월은 새로운 일의 시작을 의도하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게다가 사회적 성공, 야심, 높은 목표를 나타내는 염소자리 에너지를 담은 신월이기 때문에 자기개발이나 도전하고 싶은 목표를 선언하기에 안성맞춤인 시즌입니다. 이번 염소자리 신월부터 착수한 일은 빠르면 반년 후에 만월 안에 또는 일 년 후에 만월 안에 납득이 가는 형태로 뚜렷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염소자리는 그저 높은 이상을 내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인정할 만한 확실한 형태로 결과를 내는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를 빌려 행동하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경우라고 해도 반드시 명확한 성취를 보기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반년 안에 적어도 이 레벨까지는 꼭 도달하겠다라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성취가 훨씬 더 빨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야에서 활약하고 싶나요? 자신의 인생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시간이 걸려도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은 무엇인가요? 지금보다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목표는 있나요? 과거의 어떠한 실패나 자신감 부족으로 중단을 하게 되었지만 새롭게 다시 출발하고 싶은 테마는 무엇인가요? 지금 매진하고 있는 일이나 또는 미래에 성공시키고 싶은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선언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왕이면 즐거운 마음을 떠올리면 베스트, 즐기는 마음이 성취 부스터. 염소자리 십만월 시즌에는 자격증 취득, 시험 합격, 승진 승급, 국가시험 통과, 업무 성공, 확실한 수치 목표 달성, 선생님 직함, 아버지, 연상의 이성과의 기회, 지위나 명예가 높은 사람과의 만남, 결혼 성취, 견실한 관계, 안정적인 노력 등에 집중적으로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에 일어나는 염소자리 신월에는 창조, 즐거움, 놀이, 사랑의 방인 오하우스가 강조되고 있어서 앞서 나열한 테마에 대해 행동을 일으킬 때 보다 즐거움을 의식하면서 진행하면 좋습니다. 달, 태양, 화성, 명왕성이 오하우스에 자리하고 구하우스에 위치한 황소자리 천왕성은 오하우스에 있는 달과 태양에게 백이십 도 trine을 형성하면서 긍정적인 서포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즌에 의도하고 선언하는 목표들은 어떠한 조건이나 의무감, 성공만을 생각해서 행동하는 것보단 즐겁게 꿈을 그리면서 나아가는 것이 끌어당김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즐기는 자가 성공한다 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어를 일 년 안에 기본 회화가 될 정도로 레벨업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다고 할게요. 이때 조건만을 생각해서 취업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중국어를 공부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본어보다는 중국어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언어를 정말로 좋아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너무나도 기계적이고 틀에 박힌 방법으로만 공부하는 사람도 있겠죠. 교재는 얼마가 할인이 되며 어느 학원이 더 저렴한지 가성비를 따지면서 눈앞의 현실에만 집착하게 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시즌은 현실적인 염소자리에서 일어나는 신월이지만 꿈과 이상, 즐거움의 에너지도 함께 활용하는 사람이 승리한다 라는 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만 해도 어깨가 푹 처질 것 같은 사고와 행동 방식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이 보석처럼 빛나듯이 자신이 하는 모든 노력을 즐거움이 느껴지는 시간으로 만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를테면 일 년 후에 중국에 있는 현지 경치 좋은 호텔에서 모닝커피를 마시는 자신을 꿈꾸다, 또는 파파고 번역기 없이 여행 일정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 현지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돌아다니는 자신을 꿈꾸다처럼요. 목표를 이루어갈 때 조건과 계획을 꼼꼼하게 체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계획을 세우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큰 이상을 즐겁게 그려보는 일입니다. 마치 이루어진 미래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설레는 것처럼요. 그 이후에 그 꿈과 이상에 맞는 세부적인 계획도 세우고 착실하게 행동을 밟아나가는 것이 따라오면 좋겠죠. 그리고 행동에 착수하는 과정 속에서도 즐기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면 도중에 멈추는 일 없이 순조롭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염소자리 신월의 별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월의 날 변화를 가져오는 것으로 알려진 천왕성도 연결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좀 더 미래를 멀리 내다보고 자신의 인생에 일어나는 어떤 변화든 즐겁게 올라타겠다라는 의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변화할 것이고 계속 즐겁게 성공할 거야 라고 당당히 외쳐보면 어떨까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즐겁게 일하는 인생 리얼로 실현하다. 현실적인 시야와 추진력을 갖춘 염소자리에 별들이 집중되면서 실현력이 최고조에 도달하는 타이밍인데요. 이 신월의 변화를 촉구하는 천왕성이 백이십 도의 길한 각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결정하기만 한다면 반드시 좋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원하는 소망은 다르겠지만 일이든 사랑이든 자신이 생각하는 꿈을 어떠한 형태로 확실하게 이루겠다라고 결의를 다질 수 있다면 그 에너지에 맞게 열정과 의욕, 행동력, 예상 밖의 기회까지 모두 별들이 제공해 줄 수 있다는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진정한 자신의 길이 무엇인지 알아차린 사람이 나는 블로그에 내가 좋아하는 글을 쓰면서 직장인만큼 안정적으로 수입을 벌겠어 라고 결심하고 행동한다면 어느 날 기회나 변화가 갑자기 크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전업 블로거가 아니더라도 낮에는 회사를 다니고 밤에는 글을 쓰는 그런 이중생활을 즐겁게 병행하다가 어느 시기에 우연히 출판 제의를 받게 될 수도 있고 인플루언서가 되어 외부의 지원을 통해 글을 쓰는 라이프 쪽으로 생활의 비중이 옮겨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일적인 기회만이 아니라 자신의 글로 그렇게 연결된 사람들과 함께 즐거움과 사랑, 우정의 감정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소설로 음악을 만든다는 독특한 콘셉트로 활동을 시작해 대히트를 친 일본 이인 혼성밴드 가수도 낮에는 서로 본업에 충실하고 밤에는 자유롭게 놀러다니듯 음악 활동을 하자라는 의미로 그룹 이름을 요아소비, 밤놀이라고 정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활동 초기에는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이천십 년 밤을 달리다라는 곡이 플랫폼 틱톡에서 역주행 유명세를 탄 것을 계기로 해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다고 합니다. 소설을 음악에 담아 표현한다라는 콘셉트에 맞게 원작 소설을 토대로 써내려간 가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 전례 없는 매우 색다른 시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예측도 하기 어려웠던 그룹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룹 이름처럼 자유롭게 즐겁게 놀러다니듯 음악을 만들자라는 순수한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끌어당긴 것은 아닐까요? 이번 염소자리 신월 별의 배치를 보다가 문득 머릿속을 스치듯이 요아소비 밤놀이 밴드가 떠올랐습니다. 바람의 시대는 이렇게 즐기는 사람들이 성공한다. 좋아하는 일이 당연하게 직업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메시지를 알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신월 가까이의 명왕성도 함께 자리하면서 어쩌면 많은 분들이 자신이 본래 어떤 일에 즐거움을 느끼는지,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알아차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어떠한 깨달음 같은 것이 내려올지도 모르고요. 아니면 우연한 만남이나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아, 나는 이쪽 길로 가야 되는구나. 아, 나는 이 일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알게 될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관계의 종료, 이별, 마음과 환경의 변화를 거쳐 알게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람마다 경우는 다르겠지만 이번 일월에 본질적인 자신의 특징과 자신이 어느 길로 나아가야 되는지 알게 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이제 곧 명왕성도 물병자리로 이동하죠. 염소자리 신월과 함께하는 명왕성의 모습은 이제 약 이백오십 년 후에나 볼 수 있는 배치입니다. 명왕성의 압도적인 변천의 파워는 이제 물병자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큰 시대 전환기를 앞두고 일어나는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신월, 여러분들이 정말로 즐겁다고 생각하는 일, 그리고 좋아하는 일에서 행복하게 성공하는 모습을 이미지해보세요. 이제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일을 억지로 참아가면서 유지하는 라이프 방식은 모두 내려놓겠다고 다짐해주세요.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갈 때 나는 안 돼 라는 제한을 걸고 있었다면 그것도 이번 신월에 과감하게 내려놓아 주세요. 염소자리 신월은 오랜 관습의 종지부를 찍고 여러분들의 꿈을 끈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파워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별들은 이미 여러분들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자기 자신이 새로운 꿈에 가장 든든한 협력자가 되어주세요. 지금이라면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시작하는 모든 일에서 별들의 가호와 행운이 따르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오후 이십 시 오십구 분에 염소자리에서 신월이 일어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일본 점성술가 케이코님의 문워크 다이어리 도서를 일부 참고했습니다. 출처는 영상 정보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소원문 목록 중에는 가끔씩 제가 직접 창작한 문장도 일부 포함됩니다. 먼저 소원 작성 시간과 void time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염소자리 신월이 일어나는 기점에 소원 성취를 방해하는 void time이 없습니다. 신월 직후 바로 소원문 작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부터 점심 오후 열두 시 삼 분까지 짧지만 삼십 분 정도 void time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 시간을 피해서 소원문을 작성해 주세요. 참고로 일월 십삼일 오후 십구 시부터 일월 십사일 점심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까지 신월 마무리 타이밍에 한 차례 void time이 겹치는데요. 소원문을 늦게 작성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늦어도 일월 십삼일 낮 시간 안에는 반드시 끝내주셨으면 합니다. 문워터 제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해가 지고 나서 저녁 시간 또는 밤 시간대 사이에 해주시길 바랄게요. 추천드리는 제조 날짜 및 시간대는 일월 십일 밤에서 일월 십이일까지의 밤 시간대입니다. 그리고 이, 삼 일 중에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날짜로는 신월 당일인 일월 십일일 밤입니다. 해가 뜨지 않은 시간이라면 제조가 가능하오니 오전 영 시에서 두 시 사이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전 영 시에서 두 시에 제조하시는 분들은 해가 뜨기 전에는 꼭 보트를 정리해주세요. 햇빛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문워터 제조 시에는 void time이 겹치지 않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제조해주세요. 더 자세한 문워터 제조 방법은 메리제이 전자책 또는 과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소원문 작성 방법입니다. 신월은 시작을 나타내는 타이밍이죠. 나는 뭐뭐 하도록 의도합니다. 나는 뭐뭐 합니다. 현재 의도문의 시제로 적습니다. 타인을 바꾸는 소원문은 성취 효과가 크지 않다고 합니다. 때문에 나는 이라는 주어가 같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내가 의도해서 현상을 바꾸고 이루어 가겠다는 다짐형의 문장으로 작성해주세요. 소원문은 종이나 노트에 펜으로 적습니다. 가급적 조용한 장소에서 마음을 담아 정성껏 작성해주세요. 소원문 목록은 두 개에서 여덟 개까지가 베스트인데요. 한두 개 정도 더 추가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면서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테마 별자리의 키워드를 같이 믹스해서 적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염소자리 구체적인 키워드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염소자리 신월이 이루어주는 테마입니다. 큰 목표를 달성한다. 도중에 좌절하지 않고 착실히 노력한다. 사회적 평가가 높아진다. 승진, 승격, 승급한다. 해당 분야에서 일 인자가 된다. 불필요한 것을 잘라낸다. 아버지 상사와의 관계가 좋아진다. 연장자의 응원과 협력을 받아 위로 올라간다. 결혼 전제의 교제가 시작된다. 조건 좋은 이야기가 들어온다.
치아, 뼈, 관절, 피부에 관한 고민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표 소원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상사와 이야기를 한 후 이번 사월에 상품 개발부로 인사이동해서 아이디어를 상품화하고 즐겁게 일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지금 매진하고 있는 일에서 확실한 결과를 내어 천직이라는 것을 확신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성공에 필요한 운과 기회, 능력, 그리고 최고의 인맥을 모두 손에 넣도록 의도합니다. 다음은 염소자리 신월 문워크 구체적인 키워드와 소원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키워드입니다. 포지션, 직함, 명예, 타이틀, 영예, 메달, 박탈, 일인자, 훈련, 트레이닝, 계획, 기초 기반, 토대, 성장, 향상, 목표 달성, 명문, 역사, 전통, 전통예술, 국가, 정부, 조직, 기업, 세관, 국가 자격, 확실하게, 착실하게, 견실하게, 계획대로, 끈기 있게 한 걸음씩 시간을 들여 담담하게 결과를 내다, 도달하다, 합격하다, 평가하다, 추천받다, 출세하다, 승진하다, 헤드헌팅 되다, 올라가다 등이 있습니다. 소원문을 작성하실 때 염소자리의 키워드를 함께 믹스해서 작성하시면 끌어당김의 효과가 더욱더 극대화됩니다. 다음은 구체적인 소원 예시입니다. 먼저 남녀관계 파트너십 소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착실하게 스텝을 밟아 K씨와 연애관계로 발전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연상의 남성과 알게 되어 견실한 가정을 만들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처음부터 결혼 전제로 교제를 시작하는 남성과 연애를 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서로 즐겁게 생활하면서도 동시에 믿음과 견실함으로 맺어지는 파트너와 만날 것을 의도합니다. 다음은 업무, 비즈니스, 금전, 수입 소망 예시입니다. 나는 올해 하반기 진심으로 염원하던 S회사로부터 최종 합격 연락을 받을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반년 내로 조건이 맞는 회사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를 받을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올해 안에 회사에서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아 승진을 이룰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좋아하는 활동에 착실히 매진해 얼마 얼마 이상의 수입을 손에 넣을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매달 얼마 얼마 원 이상의 돈을 꾸준히 저축해서 일 년 후에 해외로 즐거운 여행에 떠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잠재의식에 각인하자마자 천직과 만날 것을 의도합니다. 다음은 습관, 성격, 건강, 기타 소망 예시입니다. 나는 자신에게 제한을 설정하는 버릇을 그만두고 앞으로 높은 목표를 세워 성장해 나갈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지금부터 타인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해 꾸준한 노력으로 일 년 내로 시험에서 승리의 축배를 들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꾸준함으로 승부해 매사 뛰어난 실적을 남기도록 의도합니다. 나는 매일 만보 이상을 걸어서 허리와 다리뼈를 튼튼하게 단련할 것을 의도합니다. 나는 아버지와의 대화를 늘려 어색했던 부녀관계를 개선시키도록 의도합니다. 염소자리 신월 문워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럭키님들의 소중한 소원이 빠르게 성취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